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지금 코로나19로 힘든 상황을 끝내주세요. 그리고 또 목사님이 항상 무사히 마치신 것을 주께 영광드려요. 또 그리고 종교 부지 남은 잔액 24억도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는 교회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또 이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유초등부 모두와 진정한 기쁨을 예배를 통하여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또 차별금지법과 나태법이 통과되지 않게 해주세요. 해주시고 또 우리 교회에서 확진자가 안 나오게 해주세요. 옛날처럼 학교도 가고 예배도 오프라인으로 하고 각자의 자리가 안정을 찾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만드셨고 모든 것을 작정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이에요. 여러분 맥추 감사 주일이 뭔지 알아요? 바로 보리와 밀을 추수해서 제일 첫 번째 수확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바로 맥추 감사 주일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광야에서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바로 보리와 밀을 추수해서 제일 첫 수확물을 가지고 내 앞에 와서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근데 농사를 짓는 민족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이나 소나 이런 가축들을 기르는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민족인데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시면 바로 그 농사를 지어서 첫 수확물을 가지고 내게 갖고 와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바로 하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새 생명을 얻게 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11조 알죠? 11조는 만약에 우리가 10,000원을 용돈을 받았을 때 10,000원에서 10분의 1, 1,000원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가 쓸 거 다 쓰고 1,000원을 하나님께 11조 드리는 게 아니라 내가 10,000원 용돈을 받았으면 제일 처음, 제일 먼저 하나님께 11조를 떼어드리고 나머지 9개는, 나머지 9,000원은 내가 쓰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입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게 바로 11조인 거예요. 그것처럼 오늘 그 보리와 밀을 추수해서 제일 첫 수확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바치는 절기가 맥추 감사절인데, 이것을 지킴으로써 나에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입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맥추 감사절이 바로 감사절인 거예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주간도 여러분 감사를 많이 했나요? 한 주간을 살면서 어떤 그 감사를 했었나요? 자, 이번 주 퀴즈는 바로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살면서 감사했던 기억이 있으면 그 감사 제목을 선생님들께 세 가지씩 보내주는 게 퀴즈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한번 곰곰이 잘 생각해보고 그 감사 제목들을 올려주세요. 자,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한 주간 동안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것도 될 수 있고, 또 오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것이 될 수도 있고, 또 맛있는 밥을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 주변에 잘 찾아보면 감사할 수 있는 제목들이 참 많이 있어요. 바로 이 맥추 감사절은 바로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감사 제목을 올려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날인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지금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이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이 감사했을까 생각해 보면서 정리하고 감사 기도를 올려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다음 주도 또 만나요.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